현실은 라면이요? 아니요, 그거 그냥 그거 본인이 보낼 수도 있긴 해요. 근데 그거는 직접 본인이 택배를 싸가지고 해야 돼. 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. 아, 저는 성인용품 환영합니다. <laughs> 근데 난 그런 생각이 든다. 나 만약에 주소 까면은 찾을 사람이 있을라나? 나한테 참교육 맞고 가지 않을까? 쫓겨나지 않을까? 그거는 너희들은 나 이기려면 아직 백 년은 멀었어. 현실에서 백만 원 주면 박혀줄 것 같긴 해, 진심으로. 백만 원? 그러니까 만약에 나를 실제로 만나가지고 백만 원 주면 내가 대줄 것 같다고? <laughs> 와, 백만 원? <laughs> 아... 고민은 해볼지도. <laughs> 이십 당만 참으면 되잖아. 분당 오만 원? <laughs> 분당 오만 원은 조금 그렇고 한 번 싸는데 백만 원. 왜 속이? <laughs> 아니 근데 그런 생각은 있어. 내가 만약에 백만 원 주면 진짜 한 번 대드릴게요 하면은 다이어트 하고 나서 할 것 같아. 왜냐면 나도 파우인 상태에서 대주고 싶진 않아. 근데 재밌긴 하겠다. 진짜 백만 원 쏘면. 벌러 갔다 올게요. 응, 다녀와. <laughs> 아, 그것도 생각난다. 그거 있잖아. 친구랑 키스하기랑 친구 내 키스하기 그거였나? 친구가 내 내 키스하기 아니면 내가 친구 내 키스하기? 그러면 나는 전자. 왜냐면 내가 하고 싶진 않아. 나는 내 입을 더럽히고 싶지 않기 때문에 나는 굳이 해야 된다고 하면은 나는 당하는 게 낫지. 나는 굳이 내가 하고 싶진 않아. 그러면 친구에게 받기, 친구에게 박히기? 음... 글쎄. 박을 거냐 박힐 거냐. 난 굳이 해야 된다고 하면은 박히는 게 나은 것 같아. 내가 만약에 일반인이었으면은 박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근데 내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잖아. 지금 방송을 하다 보니까 박히는 게 나을 것 같아, 나라면은. 그럼 님들은 뭐 어떻게 할 건데? 저는 차라리 바뀌었다고? 아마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? 왜냐면은 보통 일반인 분들이 바뀐다는 상상을 못하잖아. 박는다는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난 이제 박혀봤으니까. 이미 류벨라는 막 뚫렸어. 그것도 기계한테. 아이고야.